할렐루야. 우리 찬송가 342장, 찬송 342장 같이 찬송하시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342장, 찬송 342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342장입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우리 구주의 힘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아멘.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깨워주셔서 세상 앞에 서기 전에, 세상의 바람 앞에, 세상의 흐름 앞에 서기 전에 주님의 은혜의 이슬을 갈망하며 부르짖어 간구하며 우리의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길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자리에 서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오직 주님으로 덧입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은혜가 우리의 말과 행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은혜의 가치가 우리를 눈뜨게 하여 주셔서 오늘 이 하루의 모든 시간을 주님의 영광으로 경작하여 올려드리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인생의 큰 문제 앞에, 연약 앞에, 문제 앞에 있는 성도들이 계시다면 주님께서 오늘 그들에게 큰 위로와 힘과 권능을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을 앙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데살로니가 후서 3장 전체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3장 1절에서 18절 말씀, 신약성경 334페이지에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3장 1절에서 우리 18절 말씀 한 목소리로 다 같이 읽겠습니다. 3장 1절에서 18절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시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너희를 지키시리라. 너희에 대하여는 우리가 명한 것을 너희가 행하고 또 행할 줄을 우리가 주 안에서 확신하노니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어떻게 우리를 본받아야 할지를 너희가 스스로 아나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무질서하게 행하지 아니하며 누구에게서든지 음식을 값없이 먹지 않고 오직 수고하고 애써 주야로 일함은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 함이니 우리에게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니요 오직 스스로 너희에게 본을 보여 우리를 본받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하였더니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 하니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하노라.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지라. 누가 이 편지에 한 우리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지목하여 사귀지 말고 그로 하여금 부끄럽게 하라. 그러나 원수같이 생각하지 말고 형제같이 권면하라. 평강의 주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너희에게 평강을 주시고 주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나 바울은 친필로 문안하노니 이는 편지마다 표시로서 이렇게 쓰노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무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은 우리 성도님들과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낸 바울 사도의 마지막 부분의 서신을 읽었습니다. 계속 말씀드린 것과 같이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이 유대인들의 핍박으로 정말 약 3개월 정도 짧은 시간 머물면서 세워진 놀라운 교회입니다. 그래서 이 데살로니가 전서에서는 디모데를 통해 짧은 기간에 막 세워진 교회였지만 믿음으로 여전히 든든히 서 있다는 소식을 바울이 듣고 따뜻하게 아버지와 어머니의 마음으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위로하며 권면하는 것을 우리가 데살로니가 전서의 말씀에서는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 데살로니가 후서에서는 데살로니가 후서 2장 2절과 같이 주의 날이 이미 이르렀다는 잘못된 이 종말론적 믿음으로 일을 하지 않고 다른 성도에게 폐를 끼치고 교회를 혼란스럽게 하는 사람들에게 경고하며 권면하는 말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데살로니가 후서에서는 여전히 사도 바울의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한 따뜻한 사랑이 숨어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도 원수같이 하지 말고 형제같이 권면하고 경고하라고 합니다. 더 나아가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굳건히 세워지기를 사도 바울은 이 편지를 마치면서 강력하게 소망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데살로니가 후서 3장 3절 말씀 같이 읽으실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아멘. 이 미쁘사라는 말은 신실하다라는 뜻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제 막 세워진 데살로니가 교회가 굳건하게 세워지기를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굳건한 믿음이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5절에서도 그들이 굳건하게 세워질 것을 바울이 기도하는 것을 발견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한 바울의 간절한 소망은 이제 막 세워진, 든든히 세워져 가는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해서 12절과 같이 주님의 이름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통해 영광스럽게 될 수 있도록 이 사도 바울이 간절히 간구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마치 부모가 어린 자녀가 굳건히 자라나기를 소망하는 것과 같이 데살로니가 교회가요, 어떤 핍박과 고난과 박해 속에서도 온전한 믿음으로 세워지기를 소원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데살로니가 전후서를 통해 깨닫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제 하나님의 마음, 사도 바울을 통해 깨닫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주님으로 인하여 굳건하게 세워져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 하나님의 소원입니다. 오늘 마지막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한 바울 서신 속에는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온전히 세우기 위해 최종적으로 권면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3장 말씀은 그래서 오늘은 이 하루를 시작하면서 온전한 믿음으로, 온전한 믿음으로 사도 바울의 2000년 전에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한 소원일 뿐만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여러분과 저를 향한 우리 성령님의 소원이기도 한 이 온전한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온전한 믿음으로 세워지도록 무엇을 권면하였고 간구하고 있는지 함께 우리가 묵상하면서 바울이 전해주는 말씀을 가슴에 품고 여러분과 저도 주님 앞에 온전히 세워지는 9월 9일 이 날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해 보니까 바울은 온전한 믿음을 위하여 더욱 주님께 맡길 것을 권면합니다. 더욱 주님께 맡길 것을 사도 바울이 권면합니다. 오늘 데살로니가 후서 3장 1절에서 5절은 사도 바울이 자신을 위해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중보기도를 요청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나를 위해 기도해달라고 하고, 바울이 또한 친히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이제 서신을 다 쓰면서 자기를 위한 기도와 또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위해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자신을 위해서 무엇을 기도해 줄 것을 부탁합니까? 같이 데살로니가 후서 3장 1절 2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에게서 건지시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사도 바울이요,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향해서, 데살로니가 형제들아, 자매들아, 너희들에게 복음이 임한 것처럼 우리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강력하게 퍼져나갈 것을 기도해달라고 중보기도합니다. 그리고 또 무슨 기도를 합니까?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 자신들을 건져줄 것을 기도로 요청합니다. 그러면서 3절에 보면 모든 사람들이 다 믿는 것은 아니다라고 2절에서 이야기를 하면서 사도 바울은 반드시 기도가 필요함을 고백하며 기도를 부탁합니다. 여기에서 멈추지 않고요, 사도 바울은 자신에게 이 불모지와 같은, 복음의 불모지와 같은 땅에서 주님의 복음 전할 수 있도록 중보기도를 요청했을 뿐만 아니라 거기에서 멈추지 않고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위해서 다시 또 기도합니다. 이 데살로니가 전후서는 사도 바울이 아주 중간중간에 기도를 얼마나 많이 하고 있는지 알 수 없습니다. 같이 데살로니가 후서 3장 3절과 5절 말씀 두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사도 바울이 갈 수가 없으니까 막 눈앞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기도로 나아갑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믿음 안에 굳건하게 서고 악한 자들에게서 지키심을 받고 그들의 마음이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서 든든하게 세워질 수 있도록 사도 바울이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데살로니가 교회 믿음의 영적인 지도자들이 3개월, 지도자가 3개월밖에 머물지 못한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핍박과 고난과 박해 속에서 어떻게 든든히 믿음으로 세워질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로마의 가장 충성스러운 도시인 데살로니가에 세워진 이 교회가 믿음으로 온전하여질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이것은 사람의 노력과 힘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사도 바울이 그곳에 있다고 할지라도 불가능한 일입니다. 주님께 그래서 맡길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우리의 온전한 믿음의 모습은 어떤 모습입니까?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하나님 앞서 뛰어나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사도 바울의 모습이 아닐까요? 그것은 더욱 많이, 더욱 온전히 주님께 맡기는 겁니다. 내가 잡은 것은 더 내려놓고 하나님의 손을 붙잡는 것이 아닐까요? 기도는 주님께 맡기는 가장 온전한 모습입니다. 여러분들, 이 9월 2025년 한 해가 깊어가는데요, 우리의 기도가 더욱 온전한 기도로, 더 온전히 주님 앞에 맡기는 사도 바울과 같은 기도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 기도가 우리를 온전히 세우게 하실 줄 믿습니다. 또 오늘 말씀해 보니까 바울은 온전한 믿음을 위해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할 것을 권면합니다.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3장 6절부터 15절까지는 주님의 날이 이미 이르렀다는 잘못된 종말론에 현혹되고 마음에 빼앗겨 일하지 않고 게으르며 무질서한 사람들, 무질서한 성도들을 사도 바울이 더욱 온전한 믿음으로 세워지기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주님 부활 승천하시고 20년 지났으니까 주님이 곧 오실 것 같은데 그런 믿음이 더 크지 않겠어요? 근데 거기에다가 잘못된 지도자들이 주님의 날이 이미 이르렀다고 해버렸으니까 그 삶을 제대로 살아가지 못하는 겁니다. 온전한 믿음은 우리의 실제적인 삶의 자리와 구별될 수 없습니다. 간혹 믿음이 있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의 삶을 가만히 보면 그 삶이 믿음 있는 삶이 아닌 것을 발견합니다. 믿음과 삶은 구별될 수 없습니다. 주님의 복음을 받고 믿은 우리는요, 그 복음의 가치대로 우리의 삶을 지어나가야 되고 바꾸어나가야 됩니다. 그리스도인의 온전한 믿음은 이와 같이 복음에 합당하게 복음의 가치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복음에 합당하게 살아가지 못하는 사람들을 향하여 바울이 다음과 같이 권면하고 있습니다. 같이 데살로니가 후서 3장 11절과 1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11절 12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 하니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하노라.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을 하지 않고 일만 만드는 사람들에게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여 조용히 스스로 일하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말고 자기 양식을 먹으라고 합니다. 복음의 가치는요, 우리의 삶의 자리까지 나아가야 합니다. 제가 필리핀에 2년간 유학생으로 공부할 때 그런 이야기들을 유학생들이 했습니다. 필리핀에서는 국제운전면허증을 안 받아줍니다. 그러니까 그냥 운전면허증 없이 운전해라. 그리고 경찰한테 걸리면, 잡히면 그냥 필리핀 경찰은 돈으로 다 된다. 그래서 저도 한두 번 운전면허 없이 무면허로 운전을 했었는데 가만히 돌아보면 참 복음의 가치에 합당하지 않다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복음의 가치가 우리의 삶까지 임해야 합니다. 복음의 가치가 우리의 삶을 바꾸어 놓아야 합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요, 끝까지 복음에 합당하게 살아가도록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다음과 같은 권면을 하지요. 같이 데살로니가 후서 3장 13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갈라디아서 6장 9절에도 똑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이요, 주님의 복음으로 합당하게 합당한 가치로 선을 행하다가 결단코 낙심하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고 하나님의 사역을 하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낙심될 때가 많습니다. 주님의 복음대로, 주님의 은혜대로, 주님 주시는 사명대로 살아갈 때 우리를 낙심하게 할 때가 많다는 겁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 낙심할 것밖에 없잖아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삶 자체는 그들을 향하여 선을 행하다가 하나님의 복음대로 살아가다가 낙심하지 말라고 합니다. 복음을 붙잡고 복음대로 끝까지 살아내라는 것입니다. 온전한 믿음을 위하여 여러분과 저도 오늘 이 하루 속에 주님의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으로 드러나는 우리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해 보니까 바울은 온전한 믿음 위하여 주님의 평강과 은혜를 권면합니다. 사도 바울은 그의 편지를 마칠 때 거의 동일하게 성도들을 위해 주님의 평강과 은혜를 구하면서 서신을 마감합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쓴 서신을 보면 그리스도 예수, 우리 하나님의 평강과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가 나오는데 그게 오늘날 목사님들이 축도하는 기도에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의 이 평강과 은혜, 이것이 오늘날의 목사님들의 축도의 내용입니다. 예배 끝나고 나면 주님의 평강과 은혜가 없이는 온전히 설 수 없음을 고백하는 사도 바울의 고백인 겁니다. 주님의 평강이 없이, 주님의 은혜 없이 살 수 없어. 그것을 아무리 멀리 떨어진 곳에서도, 아무리 힘든 장소 속에서도 사도 바울은 주님의 평강과 은혜를 간구해 주는 겁니다. 세상은 시끄럽고 우리를 향한 파도가 거셀지라도 주님의 평강이 우리 안에 충만하다면 그 어떤 높은 파도와 세상의 바람에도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가 우리와 함께하면 세상의 모든 것이 메마를지라도 우리는 결단코 영적인 기근에 시달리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 우리 한국 이 강원도 강릉 지역이 심각한 이 가뭄을 겪고 어려움 가운데 있는데 우리가 간구해야 될 기도 중에 하나입니다마는 우리는 강릉을 위하여 주님의 은혜를 간구해야 합니다. 이 주님의 은혜, 그 기근과 메마름을 사실은 사람이 채울 수 있을 것 같은데 채울 수 없다는 겁니다. 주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주님의 은혜 아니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같이 데살로니가후서 3장 16절 18절 사도 바울의 가고 싶으나 갈 수 없고 보고 싶으나 볼 수 없고 함께 해주고 싶으나 함께 할 수 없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향한 축복입니다. 우리 데살로니가 후서 3장 16절 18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평강의 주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너희에게 평강을 주시고 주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무리에게 있을지어다. 우리 다시 한 번만 읽어볼까요? 바울의 심정이 되어서 읽어보십시오. 바울이 갈 수 없습니다. 볼 수 없습니다. 근데 우리 자녀도 마찬가지잖아요. 저 멀리 떨어져 있어서 갈 수 없고 볼 수 없고 보고 싶지만 할 수 없고, 가까이 살아도 마음의 거리 때문에 어찌할 수 없을 때 이와 같은 기도가 필요합니다. 다시 바울의 마음으로 16절 18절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평강의 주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너희에게 평강을 주시고 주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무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여러분들 이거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이 땅을 떠날 때 우리 자녀들에게 남기는 마지막 유언과 같은 말이 또 이 말이 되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온전한 믿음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평강 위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위에 세워지게 됩니다. 우리의 가정도 자녀도 우리의 모든 삶도 주님의 평강과 은혜 위에 세워집니다. 오늘 이 하루를 시작하며 우리 주님의 평강과 은혜를 모든 심령을 위해 또 우리를 위해 간구하기를 소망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제 막 세워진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마지막으로 편지를 써서 보내면서 온전한 믿음으로 그들을 초대하고 있습니다. 온전한 믿음은 더욱 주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기도라는 겁니다. 더욱 주님께 맡기는 것. 온전한 믿음은 복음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복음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삶. 온전한 믿음은 주님의 평강과 은혜 위에 날마다 세워지는 것입니다. 오늘도 온전한 믿음으로 한 발자국 더 깊어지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사도 바울이 가고 싶어도 갈 수 없고 보고 싶어도 볼 수 없고 함께 해주고 싶어도 함께 할 수 없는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해 마지막 온 마음을 담아 편지를 쓴 것을 함께 읽고 묵상하게 도와주심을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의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한 소망은 온전한 믿음인 것을 발견합니다. 주님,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갈 때 온전한 믿음 가운데 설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더욱 온전히 주님께 맡기며 살아가는 삶 위에 서게 도와주시고, 무슨 일을 하든지 어떤 일을 하든지 복음의 가치에 합당하게 살아낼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 하나님의 평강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우리의 삶 위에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모든 날 가운데 주님의 평강과 은혜를 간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생각하시며 첫 번째로 더욱 온전히 주님께 믿음으로 맡기며 이 9월 기도로 나아가게 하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 복음의 가치에 합당하게 살아서 주님께 영광이 되게 하옵소서라고 우리 간구하며 주님 앞에 기도로 함께 나가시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